이스라엘 백성들의 가장 어려운 시기는 언제였습니까? 포로기가 아닐까 생각을 해요. 그때 예루살렘 성전이 무너졌어요. 하나님이 계신 곳이 무너졌어요. 그것도 이방 나라의 공격을 통해서 이들의 근간이 흔들리는 거예요. 포로로 잡혀가서 몸만 힘든 문제가 아니고요, 신앙적으로 많은 그 기초가 무너질 수 있는 아주 위험한 상황이 됐다라는 거예요. 이 포로기에 우리에게 본을 보여주신 사람을 하나님께서 소개해 주십니다. 그게 누굽니까? 다니엘이에요. 다니엘은요, 포로로 잡혀갔어요. 성전과 멀리했다는 거예요. 성전을 떠나서 다니엘이 어떤 모습을 보여줍니까? 그 예루살렘을 향하여 창문을 열고 하루에 세 번 그가 그의 신앙을 지키며 기도했다는 거예요. 이 코로나 시기를 경험하면서요, 다니엘의 모습이 본이 되는 모습이 되어지더라고요. 성전과 떨어져 있었는데도 그는 하나님께 반드시 예배하며 기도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상황이 어떻습니까? 카페, 직장, 아니면 여러분들의 집, 지금 성전에서 떨어져 있는 상황이에요. 지금 비록 내 몸은 떨어져 있지만 내 마음까지 하나님과 멀리하고 떨어질 수는 없다라는 고백이 우리 가운데 나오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무리 나를 멀리하게 하려고 해도 나의 마음은 하나님과 함께 있다. 그 어느 때보다도 가까이 있다.